청년부 사역을 처음 시작할 때 이 청년들의 세대를 이해하고 싶은 마음에 이런 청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특성이 있는지를 좀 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한 10년 단위로 어떤 세대의 특징이 결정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60년대생, 70년대생, 80년대생 이렇게 부를 수 있을 만큼 그 세대가 한 세대를 한 10년 단위로 어떤 큰 문화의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90년대생 이상부터는 그 사회의 발전과 변화의 속도가 빠른 것에 맞춰서 이 90년대생들부터는 한 5년 단위로 그 세대의 특징이 이렇게 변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90년대 초반생이 다르고 90년대 후반생이 또 다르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2000년이 넘어가면서부터는요, 5년 단위도 너무 길고 3년 단위로 그 세대의 특징이 변화된다고 합니다. 아마 자녀들을 키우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잘 이해하실 겁니다. 첫째는 괜찮았는데 둘째는 또 너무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을 많이 느끼셨을 것입니다. 주일학교에서 여러 해 동안 봉사하신 성도님들께서도 정말 날이 갈수록 하루 빠르게 이 아이들의 문화가 달라지는 것을 이렇게 몸소 겪고 계실 것입니다. 제가 봤던 책이나 어떤 자료들 중에서 참 좋았던 것은 90년대생이 온다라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임홍택 씨라는 분이 이제 지은 책인데요. 이분은 CJ그룹에서 이 신입사원 교육과 또 마케팅 업무 이런 것들을 하면서 직접 겪었던 그 90년대생 신입사원들, 이 사람들의 특징을 좀 이렇게 분석하고 이것들을 정리해 놓은 책들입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이 책을 필독서로 하기도 하고, 또 요즘에 기업의 임원진들의 주요 회의 안건이 MZ세대를 어떻게 계속 기업에 머무르게 할 것인가, 힘들게 신입사원 교육 다 시켜놨더니 다 이제 이직해버리고 이러니까 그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데 그중에 아주 중요한 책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야기 중에 재밌는 이야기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기성세대는 회사에서 휴가를 낼 때 휴가 신청서를 쓰고 거기 양식안에 보면 보통 휴가 사유, 신청 사유를 쓰게 되는데, 기성세대들은 어떤 병원 진료라든지 아니면 가족의 어떤 큰 어떤 계획이 있어서 가족 모임이 있어서 휴가가 필요합니다라고 쓰는 반면에 이 90년대생들은 이 사유란을 읽는 것 자체를 이런 걸 왜 적어야 되죠? 이렇게 묻기도 하고, 심지어 그 사유란에 이렇게 적는다고 합니다. 내일이 휴일이어서. 네, 너무 당황스럽죠? 네, 90년대생들은 내일이 휴일이기 때문에 오늘 쉬어서 이렇게 연결해서 쉬고 싶다, 이런 것들을 휴가 사유로 작성하면서 이 관리자급 되는 어른들이 볼 때 참 어이없는, 이 어떻게 이런 사유를 넣어서 자기의 어떤 가정 사정에 의해서 이렇게 좀 바꿔서 쓰지, 이렇게 전혀 다른 세대가 90년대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책에서 90년대생을 특징을 세 가지로 뽑는데요. 첫 번째는 간단하거나, 두 번째는 재미있거나, 세 번째는 정직하거나 합니다. 과거에는 의미가 있으면 조금 재미없어도 그 일들을 해나갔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대들은요, 재미없으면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안 합니다. 공감되시죠? 이게 참 이렇게 어른들과 이 젊은 세대 간의 어떤 차이점인데요. 잘 생각해보면 그렇게 큰 차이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른들께서는 의미 있는 일들 하면서 그 안에서 재미를 발견해서 의미와 재미를 모두 다 갖춰갑니다. 젊은 세대들은요, 재미를 얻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서 재미와 의미를 가져갑니다. 결국 우리에게 남는 것은 의미와 재미 두 가지인 것을 보면, 아, 사람들의 표현이 조금 다르구나, 접근 방식이 조금 다르구나, 어른들과 청년들이 그렇게 다르지만은 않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도 간단하거나 재미있거나 정직하거나 이 세 가지 중에서 청년들하고 직접 부딪혀보고 또 사회 여러 가지 기사나 어떤 분석 자료들을 보면 정직에 대한 개념이 우리 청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개념인 것 같습니다. 이 임홍택 씨라는 분이 90년대생이 간다, 온다 이 책을 쓰고 한 4년 동안 이 분야에 대한 강의를 많이 하면서 책을 여러 권 냈습니다. 그 여러 권 낸 책 중에 최근에 나온 이 책이 아마 요즘 시대의 청년들을 가장 잘 표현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목부터 상당히 도발적입니다. 제목이 뭐냐면 그건 부당합니다. 그건 부당합니다라는 책의 제목입니다. 하버드 교수이신 마이클 샌델 교수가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책으로 이렇게 한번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읽었던 책이 있습니다. 이 정의란 무엇인가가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한 큰 담론을 이야기하는 책이라면, 이 그건 부당합니다라는 책은 이 한국 사회 내에서 2020년대, 2023년을 살아가는 오늘날의 청년들이 어떤 걸 정의로 생각하는가를 잘 표현해 놓은 아주 좋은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서 말하는 것은 한마디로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이, 지금 자신이 받고 있는 대우가 정당한가를 따지는 세대가 요즘 세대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기업에서 1년을 잘 마무리하고 성과급을 직원들에게 나누어 줄 때 직원들은 감사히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세대들은요, 기업의 이익이 이만큼 났는데 왜 성과급은 그와 비례하지 않고 왜 조금 주느냐? 우리 기업보다 옆 기업이 이익이 더 낮은데 성과급을 훨씬 더 많다. 이 성과급을 어떻게 책정하게 됐는지 그 자료를 우리에게 공개해달라, 이렇게 말하는 세대가 요즘 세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대우가 정당한가를 묻는 것이 바로 이 요즘 세대라는 것입니다. 억울하기 싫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도 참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구약에서 여러 선지자들을 보면 그들의 인생은 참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진리의 말씀을 백성들 앞에서 선포하는데 그들은 선지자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경우에는 거짓말쟁이라고 하면서 그를 너무나도 많은 핍박을 했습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그랬고 신약에서는 스데반이 그런 일들을 당했습니다. 복음을 선포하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고 돌로 쳐 죽이는 그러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스데반뿐만 아니라 신앙을 지켰던 많은 성도들이 그들의 신앙 때문에 죽음의 위협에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는 히브리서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와 있는 요셉도 참 어디 가도 누가 어디에 내놓아도 빼놓지 못할 만큼 억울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정도를 비교하지는 어렵겠지만 이 요셉도 그의 인생 자체가 참 억울함의 연속이었습니다. 요즘 우리는 성경 통독을 진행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요셉의 이야기를 아마 읽으셨을 것입니다. 읽으시면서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참 요셉 참 억울하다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꼭 이번 주에 읽지 않으셨더라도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요셉 참 억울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요셉이 아버지 야곱에게 다른 형제들과는 다른 아주 특별한 사랑을 받았던 것은 맞습니다. 다른 형제들은 받지 못했던 채색 옷을 받았고 또 꿈을 통해서 볏짚들이 또 해와 달과 별들이 자신의 배를 향해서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형들은 이 요셉을 엄청 싫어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 야곱이 요셉에게 형들이 있는 들판에 가서 형들의 안부를 물어라 라고 지시하셨을 때, 말씀하셨을 때 요셉이 들판으로 가서 형들을 찾습니다. 형들이 요셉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엄청난 계획을 꾸밉니다. 우리 성경을 몇 장 앞으로 넘겨서 그 장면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37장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37장 18절입니다. 37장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을 계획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형제인데 아무리 미워도 그렇지 어떻게 자신의 동생을 죽이기로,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10명의 형들이 함께 모의하는 이런 광경이 어떻게 벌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이후에 르우벤과 유다를 통해서 이 요셉이 죽임을 당한 일은 면하게 됩니다. 하지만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종으로 팔려가서 그가 종으로 팔려가는 과정도 매우 억울했겠지만 그 종으로 팔려가서 살아가는 그 삶의 환경 속에서도 억울함의 연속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총리로 되게 됩니다. 그곳에서 종의 역할들을 잘해서 보디발이 그 집의 모든 소유들을 그에게 맡겨버립니다. 그런데 그때 요셉을 유혹하는 한 사람이 나타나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39장 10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12절 말씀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요셉은 지금 보디발 아내의 유혹에 있었지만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함께 있지도 않았습니다. 옷자락이 잡혔을 때에는 옷을 벗어놓고라도 뛰쳐나가서 그 상황을 피했습니다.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요셉이 잘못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알고 있죠, 그 결과를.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아내의 유혹을 완벽하게 뿌리쳤음에도 불구하고 보디발의 아내의 그 계략 때문에 보디발에 의해서 다시 한번 아주 깊은 감옥에 빠져드는 것이 요셉의 인생이었습니다. 요셉이 만약에 90년대생이었다면 이렇게 되물었을 것 같습니다. 그건 부당합니다. 나를 지금 감옥에 가두는 것은 부당합니다. 형님들 나를 종으로 파는 것은 부당합니다. 이렇게 외쳤을 법한 상황이 바로 이 요셉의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억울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성경 이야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어떻게 하셨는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는 억울한 삶을 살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형제들의 계략으로 인해서 노예로 팔려오게 되고 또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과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39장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성경은 요셉 가운데, 요셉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셉에게 함께 하신 것을 요셉 마음으로만 알았던 것이 아니라, 성경으로만 우리에게 알려준 것이 아니라 그 주인이 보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가 형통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노예로 팔려온 사람, 억울하게 형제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온 사람이 형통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없으면 이해할 수 없어 라는 마음으로 그의 인생을 바라봤다는 뜻입니다. 비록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겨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갇혔던 요셉을 향하여서도 또다시 성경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증언합니다. 창세기 39장 23절 말씀 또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감옥의 간수장마저 요셉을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셨기 때문에 간수장마저도 요셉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인간의 시각으로는 요셉의 삶이 형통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형제들에게 큰 배반을 당해서 죽음의 위협이 넘어갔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왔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와서 정말 열심히 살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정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보디발 아내의 유혹 때문에 그 유혹을 이겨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어떻게 요셉의 인생이 형통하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시각으로는 그렇게 고백할 수 없는 인생이 요셉의 시각입니다. 오히려 나는 부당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요셉의 말을 들어줄 법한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 요셉의 인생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요셉과 같은 상황에 놓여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떠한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떤 큰 죄를 짓지 않았는데 내 삶이 참 고난의 연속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고, 내가 계획하지 않았고, 내가 실수하지도 않았는데 내 삶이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는 것이 맞는가를 물을 만큼 정말 고난과 정말 힘겨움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억울합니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상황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평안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고백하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이 형통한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요셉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바로 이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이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요셉은 감옥에서 바로의 신하들의 꿈을 해석해주고 또 바로의 꿈을 해석해줍니다. 바로가 꿈꿨던 것처럼 7년 동안은 아주 큰 풍년이 있어서 그 곡식을 많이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어지는 7년의 흉년이 시작되면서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이 흉년이 얼마나 컸는지 애굽 온 땅에 모든 흉년이 있었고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살았던 그 이스라엘 나라에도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첫째 해가 지나고 둘째 해가 되자 더 이상 먹을 거리가 떨어지자 이 야곱은 저 애굽 땅으로 가서 곡식을 좀 사와라 라고 아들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 요셉의 형제들은 애굽에 찾아와서 요셉 앞에 서게 됩니다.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애굽의 총리 앞에서 어찌 고개를 들 수 있었겠습니까? 또 이웃 나라의 이웃 대국에 가서 곡식을 꾸러 곡식을 사러 온 사람들이 어떻게 그 통치자의 얼굴을 빤히 바라볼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요셉이 어떻게 살아있을 거라고 감히 짐작이나 했겠습니까? 살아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애굽의 총리까지 올랐을까 생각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베냐민과 또 아버지의 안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여러 가지 전략을 세워서 형들을 보냈다가 그 속에 금자루를 넣어놓고 또다시 돌아오게 하고 베냐민을 데려오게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베냐민을 자신의 눈앞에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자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밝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었던 45장 3절 바로 앞부분인 1절과 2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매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더 이상 그 형들을 향한 그 마음을 억누를 수 없자 자신을 보좌하고 있던, 자신의 종을 들고 있던 그 종들을 다 물러가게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큰 소리로 우는 게 문 밖에까지 들리게 울고 문 밖을 넘어서 바로의 궁정까지 들리게 지금 요셉은 울고 있습니다. 이때 요셉의 그 마음 어땠을까요? 감히 상상이나 우리가 상상이가 할 수 있겠습니까? 요셉도 그런데 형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형들은 얼마나 어리둥절했을까요? 어쩔 줄 몰랐을 것입니다. 아니면 어쩌면 자신들이 곧 죽임을 당하겠구나 이렇게 위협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요셉이 말합니다. 형님들, 저 요셉입니다. 아버지는 살아계시죠? 3절 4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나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형들은 어리둥절해서 조심조심 요셉에게 가까이 갔을 것입니다. 그제서야 요셉인 것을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붙들고 자신의 말을 이어갑니다. 요셉이 이 말 속에서 요셉 스스로는 자신의 인생을 억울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을까요? 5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7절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인생의 큰 어려움에 빠졌거나 억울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이유가 너 때문에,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과정이 지나면 나 때문에 그렇다 그럽니다. 내가 못나서 그렇지. 지금 요셉은 자신의 이 상황이 놓여진 것을 너 때문에, 형님들 때문에라고 이해하지 않습니다. 아니면 내가 너무 잘난 척해서 자신을 향하여서 나 때문에라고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억울하다 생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어떤 잠깐의 시간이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시각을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그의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요셉에게 허락해 주셨음이 여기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억울할 수 있는 인생이지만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확실하게 고백합니다. 그 절정이 8절입니다. 우리 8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단순히 억울하고 힘든 인생을 살아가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조금 힘든 인생을 살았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섭리 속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여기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지, 나는 그냥 조금 힘들게 살아야 돼 라는 체념으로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금 힘들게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 데에는 더 큰 목적이 있다는 것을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리로 보내셔서 큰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려고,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섭리하셨다는 사실을 지금 요셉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요셉의 고백은 하나님의 큰 관점에서도 요셉이 바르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야곱과 요셉의 가족들을 애굽으로 이주시키셔서 그 70명을 통해서 큰 민족으로 일어나게 하시는 일들이 창세기 45장부터 출애굽기 초반까지의 이야기들입니다. 출애굽기 초반에 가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두려워합니다. 너무나도 많아져서, 너무나도 강대해져서 애굽 사람들이 그들을 감당하지 못할까 봐 두려워해서 그들을 더욱더 억압하는 일들을 우리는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통하여서 큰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자신의 온 가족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큰 구원 계획을 가지고 그 구원의 사역들을 감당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하실 때 비록 인간의 몸으로는 너무나도 힘겨워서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말했지만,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이해하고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을 향하여서 칼을 빼어들고 귀를 잘랐던 베드로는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이 구원의 계획을 알지 못했지만 그 모든 것을 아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사도 바울에게 왜 그렇게 사느냐, 너의 인생을 왜 그렇게 쓸모없이 낭비하느냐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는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람들은 우리의 인생을 억울한 인생이라고, 사람들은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계시는데 너의 인생이 왜 그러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시각으로 나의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은, 우리의 인생은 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때문에 의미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들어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이 의미 있는 인생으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의미를 찾을 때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요셉에게도 그랬습니다.
요셉과 요셉의 형제들의 그 서 있는 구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총리로서 통치자의 보좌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형들은 종으로서 이방 나라의 어떤 한 인간으로서 저 밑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셉이 자신의 인생을 고백하며 나에게 가까이 오소서 하고 그와 허그하고 그와 함께 울 때 그들의 거리는 0이 되었습니다. 형제들과의 모든 막힌 담이 허물어졌습니다. 요셉의 아버지였던 야곱은 요셉을 잃고 나서 너무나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베냐민마저 데려가려 하자 내 요셉까지도 빼앗아 가더니 베냐민까지도 빼앗아 가려느냐 하면서 화를 내면서 가지 못하게 하고 마지막에는 겨우 체념하다시피 그래 한번 갔다 와라 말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야곱의 인생 가운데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창세기 45장 25절과 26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나이다. 야곱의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고 어리둥절하더니. 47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또 요셉에게 자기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의 영이 다시 살아나는, 그의 기운이 소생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해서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 섭리 가운데 놓여 있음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주변의 사람들과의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또 시름시름 앓고 있던 어떤 한 사람이 새로운 생명이 살아나게 되는, 그가 다시 한번 기운이 소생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믿음을 다하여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